긴박했던 정 씨의 현지 체포 순간을 현지에서 추적해왔던 이가혁 기자가 단독으로 보도해드리겠습니다.
덴마크 은신처에 있던 정유라의 체포 과정이 한 방송사를 통해 공개됐습니다.
정유라 씨 원래 귀국하실 생각이었어요? 한국 가서 검찰 조사 받으실 생각이었나요? 말씀 취재진에게.
정유라를 덴마크 경찰에 신고한 이는 다름 아닌 현지에서 잠복 중이던 취재기자. 취재 대상을 경찰에 신고해 체포 현장을 취재한 기자의 보도 행위를 두고 저널리즘 원칙에 어긋난다는 논쟁이 확산됐습니다. 보도에 대한 가이드라인이 나와 있는 한국기자협회의 윤리강령. 그중 취재 과정에서의 정보 수집과 올바른 정보 사용에 대한 내용이 문제가 되고 있는 가운데 기자는 취재 대상을 목격하고 기록하는 관찰자에 그쳐야 하지 사건에 개입하는 것은 보도의 원칙을 어긴 것이란 비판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언론계에 종사하는 기자들은 이번 논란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
JTBC가 과연 보도만 하고 그냥 신고를 안 하고 그냥 놔줘버렸다라고 했을 경우에 과연 비판이 없었겠느냐.
본질이라는 게 권력에 대한 감시, 비판, 견제, 누군가 숨기려고 하는 진실을 찾아내서 보도하는 것, 그걸 전제라고 한다 그러면 관찰자 입장만으로는 절대 그게 안 되죠.
민주주의 근간을 뒤흔드는 우리나라에서 비상식적인 엄청난 사건이기 때문에 기자가 그런 상황에서 오히려 이제 나는 기자라서 개입을 하지 않는다, 신고하지 않겠다, 도망가라 라고 놔주는 행위가 제가 봤을 때는 더 올바르지 않은 행위가 아닌가.
그러니까 직업윤리와 그리고 그 사회가 요구하는 보편적 가치가 충돌할 때는 저는 사회가 요구하는 보편적 가치가 우선돼야 한다라고 보는 입장이죠.
하지만 일각에서는 기자가 시민으로서 신고하기로 했다면 보도를 포기했어야 하고 보도하기로 결정했다면 끝까지 관찰자로 남았어야 한다는 비판의 목소리도 높습니다. 굶주린 소녀를 노려보는 독수리 사진으로 퓰리처상을 받은 케빈 카터. 그는 아이를 구하지 않았다는 비난에 시달리다 끝내 목숨을 끊었습니다. 사람들은 카터에게 기자가 아닌 인간으로의 윤리를 요구했던 것. 그런가 하면 종군 기자 에디 아담스가 촬영한 이 사진은 베트남전을 종식시켰지만 총을 든 사령관은 남베트남의 영웅이었음에도 온갖 비난을 당했고 에디 아담스 역시 평생을 우울증에 시달려야 했습니다.
이 사람이 곧 죽는다라는 충격적인 제목과 함께 일면에 대문짝만하게 실었습니다.
이 사진을 본 뉴욕 시민들은 셔터를 누를 수 있는 손을 내밀 수는 없었느냐며 토론했고 뉴욕타임스와 CNN 등 유력 언론들까지 논.
기자는 위태로운 상황에 있는 사람을 구해야 할까, 그 순간을 기록해야 할까? 기자들은 매 순간 판단을 요구받고 있습니다.
예전보다 뉴스의 영향력이 훨씬 더 커졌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잘못된 뉴스를 바로잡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는데 지금은 전 세계적으로 순식간에 전달돼 버리기 때문에 뭔가 잘못된 거라든가 또는 왜곡된 거라든가 또는 심각하게 어떤 개인의 명예나 재산상의 손실을 입힐 수 있는 뉴스가 회복될 길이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점점 더 어떤 추세로 가냐면 보다 높은 윤리 기준을 요구를 해요. 그래서 당신의 사적인 이해관계를 위해서 언론을 이용하지 마라. 그 다음에 혹시라도 당신의 사적인 이해관계가 공익보다 앞선다면 그때는 어떤 보도에 있어서 최소한 자제를 해라. 이런 식으로 세계적인 추세가 가고 있는 거죠.
칠레의 한 시사고발 프로그램에서 폭로한 한국 외교관 미성년자 성추행 사건을 비롯해 앨러다이스 감독을 대표팀 사령탑 자리에서 물러나게 만든 언론사의 함정 취재는 객관적인 관찰자의 입장을 넘어선 새로운 언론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언론은 공정한 관찰자여야 되기 때문에 중립을 지켜야 될 의무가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건 양심의 문제예요. 결국 이제 그래서 우리가 언론인에 대한 교육을 사회적으로 되게 강조를 하는 이유가 뭐냐면 결국 판사가 됐던 의사가 됐던 기자가 됐던 간에 궁극적인 순간에 선택은 개인이 해야 되거든요. 그 개인이 얼마나 성숙한 시민이냐 또 성숙한 인간이냐에 따라서 판단이 달라질 수밖에 없는 거죠.
동남아 새우잡이 어선의 노예노동 실태에 대한 탐사 보도로 퓰리처상을 수상한 AP통신. 그들은 잠입 취재 중 얻은 정보를 당국에 건네 약 2,000명의 노예를 해방시켜 우리 사회에 많은 시사점을 남겼습니다. 국민의 알 권리와 취재윤리에 관한 논란, 보도를 위한 기자의 사건 개입은 정당한 것일까?
찬성합니다. 그 이유는 기자는 국민들에게 공정하게 말을 해야 하는데 국민들이 뭔가 꺼림칙하다고 생각하는 여지를 주는 것 자체가 저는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기자도 자신의 신념과 저널리즘의 정신에 맞춰서 그거에 따른 논평을 할 수 있고 그거에 따라서 자기가 이제 기사를 막 작성하고 자신의 의견을 개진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나의 기자이기도 하지만 시민으로서의 의무라고 할까요? 그런 것도 다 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기자는 객관적인 입장에서 좀 공정성을 가지고 그래야지, 사건 취재에 너무 몰입하다 보면은 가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제 앞으로 그런 건 좀 지양을 해야 되겠죠.
보도의 최전선에서 국민의 알 권리를 위해 발로 뛰고 있는 기자들. 날로 변해가는 미디어 환경 속에서 진실과 공정성이 더욱 요구되는 지금, 언론은 정의로운 사회를 위한 관찰자가 되어야 할까? 아니면 사건에 개입해도 되는 것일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